오구 타입은 좀 아쉽고 팔사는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주안파크자이는 칠십삼 타입이 정말 인기인데요. 칠십삼 타입은 환상형 포베이에 대형 드레스룸 그리고 팬트리까지 정말 평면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마감 특화를 선택하신 세대는 이렇게 벽체가 모두 대리석과 시트 판넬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깔끔해요. 이십구 평형인데 삼십사 평 못지않게 아주 널찍하게 빠졌어요. 천장에 우물 조명 그리고 특화 조명까지 정말 예쁘게 되어 있죠. 소파 자리부터 주방 옆면까지 모두 시트 판넬로 되어 있어서 통일감 있어요. 주방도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사이즈를 보시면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도 이렇게 충분한 싱크대 사이즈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용도실도 보시면 꽤나 깊숙하게 되어 있죠? 공간 활용을 하시기 아주 좋겠어요. 고급스럽고 깔끔한 주방 한번 더 보시고요. 안방을 보실게요.
파우더장이 거울까지 모두 수납 공간이라서 수납 공간이 정말 짱짱하고요. 짠! 드레스룸을 보시면 엄청 크죠? 안쪽까지 아주 깊숙한 사이즈 보실 수 있고요.
요 안쪽에 실외기실이 있어서 실외기 소리가 정말 안 들리겠는데요. 그리고 벽 쪽에 각종 잡화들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레이 톤으로 깔끔한 부부 욕실의 모습이고요. 안방 발코니를 보시면요. 발코니 폭도 상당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널찍한 대피 공간이 있어요. 다음으로 팬트리를 한번 보실게요. 팬트리 문이 시트 패널이랑 통일감이 있어서 마치 숨겨진 공간처럼 보이는데요. 사이즈가 정말 크죠? 여기를 게임룸이나 서재로 활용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침실 이의 모습이고요. 침실 삼 사이즈도 침실 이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현관 입구까지 시트 판넬로 모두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깔끔한데요. 거울문으로 된 곳이 바로 현관 팬트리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출구의 유일한 유니자이. 입주 이 년차로 올해 정말 거래량이 많았는데요. 아주 좋은 가격의 매물을 더프라임 부동산에서 보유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